음, 이십삼 년 어, 고일 삼월 모의고사 우리 십팔 번부터 이제 문제 풀이할 거고, 우리 지금 이 수업을 하는 목표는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이 문제 이렇게 풀어야 된다 그거 아니야. 우리는 이 지문 가지고 내신 대비용으로 수업을 하는 거라서 조금 더 꼼꼼하게 해석이랑 뭐 어법 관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볼 겁니다. 뭐 어휘며 뭐며 다 볼 거야. 그래서 쉬운 문제 십팔 번, 십구 번을 왜 이렇게 볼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쭉 봅시다. 음. 자, 십팔 번은 글의 목적을 물어보는 편지 글이었고 처음에 시작할 때 to whom it may concern 하는 표현은 그냥 관계자께 이런 뜻이야. 그래서 십팔 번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이야. 그냥 관계자에게 편지를 보낸 거고. 자, I'm a resident. 나는 누구다? Resident는 거주자, 거주민이다. 그치? 나는 거주자입니다. 뒤에는 요거 아파트 이름 나오네요. 음, of 어, the Blue Sky Apartment. 나는 블루 스카이 아파트의 거주자입니다. 그러더니 최근에 recently 최근에 I observed. Observe는 음, 관찰하다, 그러니까 보다 이런 뜻이 있어. 내가 that절의 내용을 관찰하게 됐어요. 이런다. 어떤 내용? 요런 거 접속사 that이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 이어지겠죠. 어떤 내용이냐 하면 The kid zone is in need of repairs 라는 요런 that절의 내용을 내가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kid zone이 kids zone이다, 그치? 아이들을 위한 구역. 그 kid zone이 that절의 주어고요. 근데 is 뒤에 in need of니까 땡땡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뜻이야. 무엇의 필요가 있다고요? Repairs는 수리잖아. 그래서 kid zone이 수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요런 that절 내용을 내가 observe 확인했어. 알게 됐어. 뭐 관찰했어. 자, 그래서 이제 I want you to pay attention. 오형식 문장 나오네. 나는 원합니다. 목적어가 목보하기를 이라는 오형식 문장이니까 우리는 요런 거 하나는 좀 봐주자. Want의 목보라서 to 부정사로 목보 쓴 거. 뭐 이런 거 보이죠, 그지? 음. Want가 오형식으로 쓰이면 우리 목적어 뒤에 목보를 이렇게 to 부정사로 쓰죠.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pay attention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Pay attention to 주의를 좀 기울여 주기를 바랍니다. 이러는데 pay attention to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 The poor condition 그 형편없는 음, 상태. Condition은 상태나 조건이잖아. 근데 무엇에? Of the playground equipment. 그러니까 놀이터의 equipment는 설비나 시설이죠. 그 놀이터 설비의 그런 열악한 컨디션, 환경, 어, 조건 그것에 당신이 좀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를 I want 나는 원합니다. 어디에 있는 playground equipment냐면 in the zone 바로 그 zone이 아까 말했던 그 kid zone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 실제 이 문제를 풀 때는 너희들은 어, 요런 문장 줄 쳐도 괜찮을 것 같다, 그지?
자, 그 다음 the swings are damaged. 여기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네. 어, 그네들이 손상되었고요. 또 the paint is falling off. 페인트 칠은 지금 막 떨어져 나오고 있고요. 현재 진행형으로 어, 페인트 칠이 벗겨지고 있고요. And 그리고 some of the bolts on the slide에서는 수일치 정도 하나 볼까? 여기서 주어는 슬라이드가 아니라 미끄럼틀에 있는 그 볼트들이 주어잖아. 그치? 그러니까 볼트들이 주어니까 뒤에 동사 쓸 때는 이렇게 are 동사 복수형 썼고 뭐 요 정도. 음. 자, 미끄럼틀에 있는 볼트들은 are missing. 사라졌어요. 없어져 갖고 몇 개 빠져 있고 이런 상태다라고 구체적으로 놀이터의 열악한 컨디션을 막 얘기를 해줬어. 자, 그러더니 the facilities, facility 역시 뭐 시설이란 뜻이죠. 자, 그 시설들은 have been 현재 완료 시제 have 피피를 썼어. 그러니까 비동사니까 이었다. 근데 in this terrible condition. 그러니까 이런 정말 끔찍한 상황이었다. 이런 형편없는 어, 컨디션이었다. Since 언제 이후로라는 since가 딱 보이니까 어 그래서 앞에는 have 피피라는 현재 완료 시제 썼구나. since절과 찰떡궁합이잖아. 그지? 현재 완료 시제 중에서도 그러면 계속적 용법 이내 since가 뒤에 있는 걸 보니 그러니까 since절 안에는 이렇게 과거 시제 쓰고 since절을 포함한 주절은 지금처럼 현재 완료 시제 쓰잖아. 계속적 용법으로. 그치? 자, 그러면 언제 이후로요? Since we moved here. 우리가 여기로 이사를 온 이후로 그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런 상태인 채로 왔다는 거지. 이런 terrible condition 이었어요. 그 시설들은. 그러더니 they are dangerous. 저기서 they는 누구냐? 원진아, 저 they는 누구니? 그렇지. 시설들 지금 복수형으로 facilities 했으니까 they로 받은 거다. 그치? 자, 그 시설들은 위험합니다. To the children. 아이들에게, 어린이들에게 위험해요. 어, 뒤에 있는 playing 정도 너희가 어 여기 있는 ing, 어 분사 현재 분사 ing가 앞에 있는 children 꾸며주는 어, 그 분사네. 뭐 이 정도 표시하면 되겠죠. 노는 놀고 있는 하면 되잖아. 거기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에게 위험합니다. 자, 그러더니 would you please 나오면 너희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요거 하나만 줄치면 됐네. Would you please면 부탁하는 표현이잖아. 상대방에게 이런 거 부탁하려고 이 편지를 쓴 거지 뭐. 그러니까 실제로 십팔 번 문제를 풀 때는 요 보라색 문장 하나 줄치면 답은 나오죠. 자, would you please have them repaired? 음, 좀 have를 좀 해주시겠어요? 그랬는데 얘들아, 여기서 have는 아, 오형식 동사다. 이런 거 파악해야 돼. 왜냐하면 뒤에 목적어 them이 나오더니 그 뒤에 repaired는 목보니까요.
근데 사역동사 have인데 목보를 막 원형 안 써? 원래 원형 쓴다며. 얘는 pp 썼네. 이런 거 좀 주의해야죠. 왜? 목적어 them과 목보인 repair 관계가 지금 뭐니까? 지금 수동의 관계니까 그것들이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은 수리되어야 하니까. 그치? 자, 그래서 목적어인 them 뒤에 목보 repaired를 피피로 쓴 거, 요런 거 하나 너희가 어, 문법적으로 챙겨줘야지. 어, 피피꼴을 목보로 썼다. 사역 동사 중에 have는 유일하게 목보로 피피꼴 쓸 수 있다. let과 make는 쓸 수 없거든, 참고로. 음. 자, 그래서 여기서 부탁하는 거는 당신들이 그것들을 좀 수리 좀 해 주시겠어요? 하는 거야. 그치? 그것들이 수리되게끔 그렇게 좀 하게 해 주실래요? 이 말이잖아. have가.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었냐? 밑에서 답은 삼 번이 딱 나오죠. 아파트 놀이터 시설의 수리를 요청하려고. 보라색 저 부분. 아니야, 넘어가지 마. <laughs> 우리 답 찾는 거 아니야. I would appreciate. 어, 나는 감사할 것 같아요. 이런다. appreciate 감사하다. 아, 물론 감상하다나 뭐 진가를 인정하다 이렇게 다양한 뜻이 있어. appreciate는. 그 중에 지금은 감사하다라는 뜻이고 얘가 thank랑 다른 점은 thank는 목적어로 사람 쓰거든. 그래서 우리 thank you 하잖아. thank her 하고 thank him 하는데 appreciate는 목적어로 사람을 쓰지 않고 뭐가 고마운지 그걸 쓸 거야. 그러니까 appreciate you 안 그러고 appreciate 뭐 your help 같은 거. 어, 너의 도움이 감사하고 뭐 이런 거거든. 여기서도 your immediate attention에 감사를 드리겠다 이 말인데 너의 immediate는 즉각적인이라는 형용사죠. 그러니까 너의 즉각적인 관심, attention. 자, 그런데 앞에 쓴 would는 굳이 말하면 아직 네가 즉각적으로 관심 보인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즉각적으로 바로 관심을 좀 보여주면 그러면 내가 감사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일종의 가정법 같은 거야. if가 없는 가정법. 그래서 여기에 would라고 쓴 거야. 가정법 과거는 원래 주절 쓸 때 이런 거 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즉각적 관심을 좀 보여주신다면 참 감사할 것 같네요. 같은 그런 뜻이야. 어떤 관심이요? To solve this matter. 이 문제를 어, 풀기 위해서, 그지? 풀기 위한 관심 해도 되고 풀기 위해서 즉각적 관심 보여주시면 참 감사하겠어요. 라고 이제 편지를 쓴 거고 뭐 답은 삼 번 나왔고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 전체 그림 좀 봐라. 음, want의 목보라 to 부정사를 목보로 쓴 거라든지 since 이후로라는 since절이 포함되어 있어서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으로 이렇게 시제 쓴 거라든지 여기 볼트들이라는 어, 복수형 주어라서 복수형 동사 수일치. 아, 그리고 보라색에서는 have라는 오형식 동사 목보로 repaired 피피꼴 쓴 거 이런 것들 문법적으로는 이런 부분들 좀 음, 봐줬으면 됐겠네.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십구 번.
자, 아이의 심경 변화. 물론 이 문제를 풀 때는 심경을 나타낼 법한 단어들만 너희가 찾아서 동그라미를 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지만 우리는 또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봐야 되니까 봅시다. 자, on a two-week trip 음, in the Rocky Mountains. 자, 이 주짜리 여행에서 그랬는데 여기서는 요거 하나 봐줘야지. 이 주라고 표현할 때 원래는 two weeks. 당연히 two니까 이거 weeks 돼야 될 텐데 s가 없어. 왜 그렇지? 숫자 더하기 단위 명사가 이렇게 다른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 지금 얘는 a trip 사이에 들어가서 a trip을 꾸미죠. 그래서 이 주짜리 해서 여행 꾸미잖아. 그러니까 숫자 더하기 단위 명사가 이렇게 다른 명사 꾸미는 역할, 즉 형용사처럼 쓰일 때는 주의할 점. 숫자 더하기 단위 명사 사이에 하이픈 짝대기로 연결을 하고 더 중요한 거, 이 단위 명사를 어떻게 쓰자? 단수형으로 쓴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weeks가 아니라 week 된 거, 뭐 이런 거 한 개 챙겨라. Rocky 뒤에 mountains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mountain에다 s 붙이고 막 대문자 쓰고 이러면 우리 이거 산맥이야. 음. 그러니까 로키 산맥으로 이제 이 주간의 여행을 갔었나 보지. 어, 로키 산맥에서의 이 이 주간의 여행 중에 여행에서 I saw, 음, 나는 보았어. A grizzly bear, 뭐 우리말로 회색 곰이라는 곰의 종류인가 봐. 어, 나는 회색 곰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In its native habitat. 그것의 어, native habitat이니까 원래 자연 서식지. habitat이 서식지다, 그지? 사는 곳. 요 산맥이니까 산 속에서 그래. 얘네들이 원래 사는 곳인가 보지. 여기서 자연 서식지에서 grizzly bear 한 마리를 보았어요. 아직까지 뭐 심경은 알 수 없겠어. At first, 처음에는 I felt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해주네. 나는 느꼈어요. 어, 어떤 걸 느꼈어? joy를 느꼈어. 그러면 너희는 이런 문제 풀 때는 요런 단어에 그냥 동그라미 치면 되잖아. 그치? 심경 바로 나타내네. 어, 나는 기쁨을 느꼈어요. 즐거움을 느꼈어. 기분 좋았대. 그리고 뒤에 as는 접속사 as다. 그치? 뒤에 문장 이끄니까요. 접속사 as 뜻이 많지. 근데 그 중에서 너희가 알고 있는 뭐뭐를 할 때 정도로 지금 해석하면 되겠네. 뭐 했을 때 내가 기분 좋았대. I watched. 내가 보았을 때. 뭘 봐? The bear. 그 곰을 봤지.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watch도 어, 지각 동사, 즉 오형식 동사로 쓰인 게 뒤에 곰이라는 목적어 뒤에 그 곰이 하는 행동, 즉 목보가 나와 있으니까 어, 오형식 동사. 그럼 우리는 또 음, 지각 동사의 목보니까 저렇게 어떤 꼴로 썼구나. 동사 원형으로 썼구나. 요런 거 한 개 챙겨줘야지. 그지? 자, 내가 보았을 때 그랬는데 목적어가 목보하는 것을 내가 보았을 때. 오형식은 해석 그렇게 하죠. 자, 내가 그 곰이 walk across the land, 그 땅을 가로질러서 걷는 것을 보았을 때 기분이 좋았어. 언제나 여기 있는 walk는 어떻게 써도 돼?
그치, walking 써도 되겠죠. 지각동사의 목보니까 ing 꼴도 돼. 그러니까 현재 분사 ing도 지각동사의 목보로 쓰일 수 있으니까요. 자, 이걸 봤을 때 기분이 좋았어. He stopped every once in a while to turn 어, his head about. 여기서 he는 누구야? 곰이다. 어, a grizzly bear. 그걸 he라고 표현한 거야. 자, 그는 멈췄어요. 근데 every once in a while이니까 in a while은 while이 시간의 길이로 잠깐 동안이라는 잠시라는 그런 뜻이 있어. 그러니까 잠시 동안. 근데 every once니까 매 잠시 동안마다 한 번씩. 이 말은 가다가 한 번, 또 가다가 한 번, 음, 이따금씩 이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 자, 그는 이따금씩 멈췄어. 왜 뭐 하려고 멈췄냐? To turn, 돌리려고. 아니면 멈춰서서 돌렸다 이래도 돼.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야. 뭐 음, 뜻 다양하게 해석되니까. 그의 머리를 이렇게 잠시 돌렸다는 거야. 가다가 또 멈춰서 고개 한번 돌리고 뭐 이랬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너희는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이거 아니야? 앞문장 he stopped 했어요 라고 완벽한 문장이 끝이 났는데 여기 콤마만 쓱 있어. 음. 그러면 너희는 뒤에 있는 요 ing에 동그라미 탁 쳐야지. 이거 뭐다? 분사 구문이다 이러면서 동그라미 딱 쳐야지. 그치? 그럼 이거 sniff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sniff는 냄새 킁킁 맡는 거야. deeply하게 냄새를 킁킁 맡으면서 어 가다가 고개 좀 돌리고 또 서고 뭐 이랬다는 거야. 냄새를 맡으면서. 아니면 and sniffed 해도 돼. 아, 그리고 냄새를 킁킁 맡았습니다. 깊게 냄새를 들이맡았대. He was following. 그는 어, 비아이엔지라서 이거는 진행이네. 과거 진행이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뭐를? The scent, 냄새요. 근데 무엇의 냄새? Something의 냄새를 지금 따라가는 중이었어. 알고 봤더니 킁킁 냄새 맡으면서 계속 그걸 따라오고 있었어. And가 있었기 때문에 뒤에는 다시 또 완벽한 문장으로 이어집니다. 아, 그리고 천천히 I began to realize. 나는 깨닫기 시작했대. 시작하다 begin은 목적어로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되지요. 그래서 realizing 해도 되고 to realize 해도 돼. 뭐를 깨닫기 시작했어? That절을. 그러니까 목적어 realize의 목적어 역할하는 that절, 접속사 that이요. 항상 접속사 that 같은 건 너희가 시험 칠 때 what이나 which로 나오진 않는지 어법 문제로 나온다면 그런 걸로 나올 수 있겠지. 얘는 what이나 which 아니죠. 접속사 that이고 참고로 뭐 생략은 가능하겠네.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자, 나는 that절을 깨닫기 시작했어. 그럼 that절의 내용 볼까? This giant animal was smelling me. 이게 that절의 내용이야. 그 giant animal이 바로 그 회색 곰이죠. 그 회색 곰이 뭐 하고 있더라? 알고 보니 나를 smell하고 있는 것이었다. 어, 내 냄새를 맡고 이렇게 따라오고 있는 것이었다. 라는 걸 알게 된 거지. I froze. 나는 어떻게 됐어? 얼어붙었다. 너희 사실 이 보라색 단어 두 개 동그라미 치면 이거 답은 나왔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실제로 이 문제 풀 때는 저 보라색 동그라미 동그라미 치고 답 체크하고 십 초 만에 넘어갑니다. 실제로는. 난 얼어붙었어.
This was no longer a wonderful experience. 그것은 더 이상 멋진 경험이 아니었다. 우리 no wonder, 아, no longer 하는 거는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이런 뜻이죠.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이것은 더 이상 멋진 경험이 아니었어요. 와, 회색 곰이다. 영화에서나 보던 티비에서나 보던 해서 처음에는 기뻤잖아. 기분 좋았는데 더 이상은 wonderful한 경험이 아니었대. 자, it was now an issue of survival. 그것은 이제는 무슨 이슈다? 서바이벌의 이슈다. 즉 생존의 문제였다. 죽느냐 사느냐, 죽고 사는 문제였다. 음. The bear's motivation. 그 곰의 동기는 뭐뭐였다. 그러니까 이 보어로 쓰인 to find, 물론 finding 해도 되겠죠? 찾는 것이었다. 그 곰의 동기는 고기를 찾는 거였대. 근데 고기인데 to eat, 먹을 해서 고기 좀 꾸미자. to 부정사가 지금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네. 뭐뭐 할, 어, 먹을 고기를 찾는 것. 그게 그 곰의 동기였고 and 하고 또 다시 새로운 문장. 그리고 I was clearly on his menu. 음. 아, 그리고 나는 명백하게 그의 메뉴 위에 있었던 것이다. 어, 그의 그 곰의 메뉴에 지금 내가 올라가 있었던 거야. 어, 답은 그래서 쉽게 나왔죠. 답은 이 번. 그치? 처음에는 기분이 좋았다가 delighted 했다가 나중에는 scared, 무섭게 됐죠. 얘들아, 사 번에 worried 뒤에 있는 relieved는 뭐냐? 안도하는, 안심하는, 휴, 다행이다. 그게 relieved, 안도하는. 삼 번에 satisfied 뭐지? 만족하는, 만족스러워하는 거고 jealous는 시샘하는, 그지? 부러워하는 요런 뜻이었어. 오 번에 frustrated는 뭐지? 좌절하는. 음. 자, 그래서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